임영은 씨 뭐 하고 계세요?
기억나요.
아, 그렇군요. 아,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 언제 다, 언제 끝나요, 기름?
다섯 시 분, 다섯 시 분.
어? 다섯 시 십 분에 끝난다고?
안에
아, 그렇군요. 기름 넣고 뭐 할 거예요?
백화점 가요.
아, 백화점 간다고?
안 되던 백화점 가요.
어. 아, 오. 어떻게 된 거야, 지?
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차량 더
이제,
가났어요.
이상 주유하지 않고 차량 주차장으로 마감하시려면 차량 마감 버튼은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 주유해 주십시오.
음. 아직 잠깐만, 잠깐만. 자, 한 번 더 눌러주세요.
네.
자, 꽉! 아빠랑 같이.
저거 하지마. 내가 넣어야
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.
어, 잘했어요.
걸어주십시오.
박수.
차량의 연료 뚜껑을 닫아주십시오.
음. 됐어, 됐어.
휴대폰을 그림과 같이 닫아야 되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꽉 잡아야 돼. 꽉 닫아야 돼. 자, 아빠가 이제 할게.